의외로 키가 작은 열다섯 명의 유명인. 현재의 첨단 기술 덕분에 영화 제작자와 뮤직비디오 감독들은 인물의 키를 실제보다 더 크게 또는 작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티비에서 유명인의 실제 키를 정확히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. 남성의 경우 평균적으로 오 피트 칠 인치 이하인 경우 키가 작다고 여겨지며 여성의 경우 오 피트 삼 인치가 기준입니다. 이를 염두에 두고 의외로 키가 작은 열다섯 명의 유명인을 소개합니다. 카니에 웨스트. 카니에 웨스트는 대담한 성격과 부피가 큰 운동화를 자주 신기 때문에 실제보다 키가 더 커 보입니다. 그가 육 피트 이상이라는 오해를 받을 수 있지만 사실 그의 키는 오 피트 팔 인치입니다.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. 아이언맨으로 분장한 로버트 다우니는 매우 키가 큰 사람처럼 보입니다. 그러나 그의 실제 키는 오 피트 팔 인치로 키를 늘려주는 신발을 신습니다. 그는 여성 동료들이 하이힐을 신는 것을 싫어하는데 그로 인해 자신이 더 작아 보이기 때문입니다. 톰 크루즈. 톰 크루즈는 할리우드에서 티비에서 더 키가 커 보이도록 만들어진 배우의 전형적인 예입니다. 전처인 니콜 키드먼 오 피트 십일 인치과 케이티 홈즈 오 피트 구 인치와 비교하면 그의 키는 약 오 피트 칠 인치입니다. 레디가가. 팬들은 레디가가의 화려한 의상 덕분에 그녀의 짧은 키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실제로 오 피트 일 인치에 불과합니다. 샤키라. 콜롬비아의 아이콘 샤키라는 활발한 춤 덕분에 키가 큰 뮤지션처럼 보입니다. 그러나 그녀는 실제로 오 피트 일 인치로 학교에서 애난안안쟁이라는 별명을 듣기도 했습니다. 실베스터 스탤론. 로키를 본 사람들은 스탤론이 육 피트 이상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는 오 피트 팔 인치로 보고되고 있으며 일부 출처에서는 오 피트 칠 인치로 주장하기도 합니다. 크리스티나 아길레라. 유튜브 비디오에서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는 하이힐과 카메라 앵글 덕분에 키가 커 보입니다. 그러나 무대에서 다른 아티스트들과 서 있을 때 그녀의 키는 오 피트 일 인치로 드러납니다. 제레미 레너. 전쟁 영화를 많이 출연한 제레미 레너는 전투복과 부츠를 착용했을 때 키가 커 보입니다. 그러나 그의 실제 키는 오 피트 팔 인치입니다. 켄드릭 라마. 켄드릭 라마는 랩에서 뛰어난 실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키는 오 피트 오 인치로 주장되기도 하고 일부 보고서에서는 오 피트 사 인치로 알려져 있습니다. 존 스튜어트. 존 스튜어트는 티비에서 대부분 앉아서 진행하기 때문에 팬들은 그의 키가 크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는 실제로 오 피트 육 인치입니다. 마크 월버그. 마크 월버그는 종종 강한 캐릭터로 캐스팅되지만 그의 키는 오 피트 팔 인치로 평균 남성의 키에 해당합니다. 코트니 카다시안. 카다시안 형제들은 특별히 키가 크지 않으며 코트니는 오 피트 영 인치로 가장 작은 카다시안입니다. 데니 트레호. 데니 트레호는 영화에서 대부분 악역을 맡고 그의 외모 덕분에 매우 큰 인물처럼 보입니다. 그러나 그의 실제 키는 오 피트 육 인치입니다. 바네사 허진스. 영화에서 바네사 허진스는 키가 큰 인물로 보이지만 실제로 그녀의 키는 오 피트 일 인치입니다. 루시리오. 루시리오는 항상 하이힐을 신기 때문에 키가 커 보입니다. 그러나 그녀의 실제 키는 오 피트 삼 인치입니다. 이처럼 많은 유명인들이 예상보다 짧은 키를 지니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이미지와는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